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는지요? 항상 월요일이 되면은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하게 됩니다. 이번 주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죠. 계사년 기미월 갑신일 정묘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전주의 문제는요. 자, 전주에 내드린 문제는 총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가장 강한 오행은 뭔가요? 가장 강한 오행을 찾는 문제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가장 강한 오행을 찾는 것은 사주 강약이나 사주의 형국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용희신은 이 사주의 용신과 희신을 찾는 문제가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배우자운은 배우자운을 묻는 문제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갑목 큰 나무로 태어났네요. 나무의 내편은 비겁이 같은 나무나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나무부터 찾아보면 나무는 시지의 묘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넬목 작은 나무가 암장됐네요. 다음에 나무를 생해주는 인성인 물을 찾아보면은 물은 연간의 계수 작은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신금한의 임수 큰 물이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내편은 묘목 작은 나무와 계수 작은 물뿐이네요. 나머지는 지장간에 있는 물과 나무가 있고, 이러면 사주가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볼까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나무가 생해진 오행, 불. 재성은 나무가 극한 오행, 관성은 나무를 극한 오행, 쇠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불부터 찾아보면 불은 어, 연지에 사화 큰 불, 시간의 정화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안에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흙을 찾아보면 흙은 월간의 기토, 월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사화안의 무토, 일지 신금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쇠를 찾아보면은 쇠는 일지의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사화안의 경금 큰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은 대단하죠? 어, 사화, 정화, 큰 불, 작은 불, 기토, 미토, 작은 흙, 신금, 큰 쇠까지. 내 편이라고는 계수와 묘목뿐이다 보니까 사주가 매우 약해졌네요. 신약한 사주가 됐고, 일 번 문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이 뭘까요? 흙기운일까요? 쇠기운일까요? 가장 강한 오행이 사주가 약해졌기 때문에 내 힘을 빼는 상대편 힘이 커졌다는 얘기죠. 상대편에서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불, 흙, 쇠 중에서 어떤 게 강할까요? 불기운이 가장 강합니다. 불은 사화 큰 불과 정화 작은 불 뿐인데 어떻게 불이 강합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시지에 있는 정화가 목생화를 받습니다. 작은 나무. 그러나 일간 갑목은 목다식이 되겠죠. 큰 나무가 작은 불에 던져지니까 목다식이 돼서 불이 꺼질 것 같은데, 이 신금이 문제입니다. 일지에 있는 신금이 생활물이었기 때문에 갑목을 극합니다. 그러면 갑목은 타기 좋은 장작으로 변하죠. 극을 당해서 뽀개져서 장작이 돼서 정화에 던져지니 불이 확 일어납니다. 그래서 불기운이 강해지고, 미월달이죠. 미월달이면 불기운의 계절. 그리고 사화는 어떤가요? 사화는 미토와 기토를 생하고 남는 불로 계수를 극합니다. 그리고 이 흙도 원래 미토는 저열한 흙인데 화생토를 받으니 더 저열했고, 기토도 어, 화생토를 받으니 저열해진 그런 흙이 돼서 어, 불기운을 많이 살기를 못합니다. 강한 불기운을. 그래서 어, 이 저열한 흙으로 계수를 극하고 있네요. 그러니 계수가 불한테 극을 당하고 어, 흙에게 극을 당해서 거의 마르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금극목을 당한 일간이 정화에게 던져져서 불이 커지고, 미월달이고 사화가 또 불기운이어서 계수를 말려보내서 불기운이 불기운이 상당히 강해졌습니다. 이 사주는 불기운이 강해져서 상당히 저열한 사주가 됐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네요. 그런 사주가 됐고, 일 번 문제 가장 강한 오행은 불기운, 이 번 문제 용신과 희신은 뭔가요? 이 사주의 용신은 뭔가요? 이 사주 약한 사주니까 도와주니까 억부로도 불기운, 그리고 저열한 사주니까 저울로도 물기운을 받아서 좀 식혀주면 좋겠죠. 연간에 있는 계수는 너무 말라버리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생을 못 받으니 할 수 없이 신금 안에 임수를 써야 되겠네요. 신금 안에 임수가 용신이 되겠습니다. 계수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힘이 없으니까요. 희신은 뭔가요? 희신 역시 사주, 사주가 저열하고 약하니까 운에서 큰 물이 와가지고 임수나 해수가 와가지고 힘을 보태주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신은 신금 안에 임수, 희신은 임수, 해수, 큰 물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이 사주 배우자 덕은 어떤가요? 라고 물어봤죠. 배우자 덕이 어떤가요? 자, 배우자 덕을 보려면 이분이 여자분이시니까 관성을 봐야 되겠죠. 관성은 뭔가요? 쇠기운이죠. 쇠기운이 어디가 있나요? 일지에 신금이 있고 사환에 경금이 있죠. 관성은 사환의 경금은 강한 열기운에 거의 녹아버리기 일보 직전이고, 신금도 녹고 있는 반에 사환의 경금은 녹아버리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러니 사환의 경금은 관, 관으로서 역할을 못하고, 일지에 신금이 있는데 힘이 어떤가요? 강한 불기운에 녹고 있고 힘이 없고 또 나를 극하고 있죠. 신금 안에 임수가 있지만 임수 안에 신금 안에 임수만 있는 게 아니라 경금도 있죠. 나를 극하고 열기운 녹고 있고 힘이 없고, 그래서 배우자 덕이 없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즉 사주를 약하게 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신금이 갑목을 쪼개져서 불기운을 일으킨 게 하나, 두 번째는 신금이 갑목을 극하고 있어서 약한 사주, 관살을 맞은 사주라 배우자 덕이 매우 떨어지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덕은 떨어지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을미년, 경진월, 을축일, 경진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다시 한번요.
을미년 경진월 을축일 경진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문제는요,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는 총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주 일반격인가요? 정격인가요?를 묻는 문제가 일 번이겠습니다. 일반격인지 정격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만약 정격이라면 그 이유는, 정격이 된 이유는, 만약 정격이라면요. 그리고 세 번째, 만약 정격이라면 무슨 격인지, 이 사주와 정격이라면 무슨 격인지, 정재격인지 정사격인지 이행격인지 삼행격인지 그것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이 사주 정격이면 부귀한 사주인데 힘들게 살고 있답니다. 이유는 무엇인지, 이 사주 정격이면 부귀한 사주인데 힘들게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는 문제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번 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문제도 풀어봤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도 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새로 내드린 문제도 여러분 힘으로 아는 만큼만 풀다 보면 사주 공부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기 힘으로 아는 만큼 먼저 풀어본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도 답을 남겨놓으시면 나중에 복귀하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